안녕하세요. 수산시장 알바생입니다. 선어 베르디 대게는 키로당 낙찰가가 만원 정도에 낙찰되었습니다. 프리머리 대게는 키로당 이만 칠천 원에 B급은 이만 원까지 낙찰되었습니다. 브라운 킹크랩은 수율이 좋았고 사이즈도 괜찮은 편이었어요. 키로당 칠만 원에 낙찰되었습니다. 레드 킹크랩 일절지는 키로당 오만 육천오백 원에 낙찰되었습니다. 판매 가격은 육만 원이었습니다. A급은 아니었지만 그래도 많이 저렴한 편이어서 인기가 많았습니다. 사이즈는 사에서 육 킬로그램 정도 되었어요. 성인 사에서 오 인분 정도 되는 양이었어요. 노르웨이 레드 킹크랩 낙찰가는 키로당 이만 오천 원이었어요. 키로당 이만 칠천 원에 판매하였습니다. 수율은 육십 퍼센트 정도로 가성비 있게 저렴하게 드실 수 있는 편입니다. 수율 생각하시는 분들은 A급을 권해드립니다. 이날은 물건이 전반적으로 다 좋지 않았는데요. 대게 시세가 이만 원에서 삼만 원 정도면 지금 많이 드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려요.